RTX 오공팔공 하이엔드 피씨를 찾고 계신가요? ASUS SFF-Ready Prime GeForce 오천팔십은 여러분의 게임과 창작 경험을 한 단계 끌어올려줄 최첨단 그래픽 카드입니다.
Artlist dot i o.
십육 기가바이트 GDDR seven 메모리는 고해상도 게임과 복잡한 그래픽 작업을 매끄럽게 처리할 수 있는 강력한 성능을 제공합니다. Axial-tech 팬 디자인으로 뛰어난 냉각 성능을 자랑하며 안정적인 작동을 보장합니다. HDMI DP 이 점 일 포트를 통해 최신 디스플레이 기술을 지원하여 생생한 화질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이 모든 기능이 조화를 이루어 여러분의 피씨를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. 지금 바로 ASUS GeForce 오천팔십을 선택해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